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즐겨본 거는요. 거기 그 말해주시죠.
엠씨피 마스, 엠씨피 스토어에 있는 얼티메이트 킥의 원피스 렘무입니다.
아, 원피스 랩머리하면 아까 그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참고로 이 스킨은 제가 거기 뭐더라? 제가 만든 만든 거, 아, 제가 다운받은 건데 조금 수정한 거고요. 샌드박스 모양은 제가 샌드박스에 들어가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스킨이 바뀌었죠? 거기 보기 흉하다고 해가지고 바꿨어요. 사실 그거 제가 만든 스킨이에요. 그럼 이제 갈까요?
그럴까요?
아, 뭐야, 이게 자꾸만 떠요. 자꾸만 렉 걸려서.
자, 그럼 여기에서 들어가가지고
아, 뭐야. 우리 했던 것도 아니에요?
아닙니다.
했던 거잖아요.
가지고 아니에요.
네.
하나만 가져가세요.
했잖아요.
한, 한, 진 사람은 벌칙입니다.
어, 여기 이것도 보시려면요. 거기 그 뭐라고 쳐요? 서린이라고 치시면 돼요. 음, 나올 거예요. 강남 쳐드릴게요. 아, 그냥
시작할까요? 아니면 가야지.
홀수나 쓰기로 하죠. 저는 나오세요.
예. 저 먼저 갈게요.
아, 이제 가자. 오!
후에요, 벌써? 시작. 그러면
금방 끝날 것 같은데.
시작.
오, 렉 걸려. 어, 렉 걸려. 어, 왜?
아! 아, 네! 이거밖에 없어. 나이스. 제가 이겼네요.
이건 아니고 이건 자살입니다.
내가 이겼네요.
자살은 없고요.
에, 에, 에.
왜 안 눌려지지? 아, 렉이 심해서 왜 안 들어가지지? 아, 왜 안 들어가죠? 뭐야? 왜 안 돼? 아, 렉 걸려. 이만 클로징 하자.
아, 오세요, 오세요.
여러분, 제 렉 때문에 렉 때문에 아, 연기도 심해가지고요.
더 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네요.
짧지만 어, 그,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빠빠이.
안 돼요. 여러분 아직 가지 마세요. 서, 서린님이 벌칙을 할 거예요.
자, 저 녹화 준비했습니다.
제 걸로 하면 답니다.
아, 근데 바뀌었어요, 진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렉 좀, 아. 진짜 렉 좀 받아요.
자, 합시다.
좀 다운 좀 하지 마세요. 렉 받은 거야. 짜증나 죽겠네.
죄송합니다. 용량이 너무 크네요.
아, 용량 좀 지워.
다 이쪽으로 오세요.
아우, 렉 걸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여기서 직업은 빨리 오세요.
아, 알겠어. 더 궁금하시다면 어린이 유튜브.
빨리 오세요.
아, 안 눌린다니까요. 몰랐어요.
빨리 오세요. 자, 이번 직업은 저 다리?
안 눌려.
저 다리 왜 그러냐고요? 아, 저 오류 있어요. 아, 하지 마세요. 아, 진짜.
아, 렉 걸려.
이번까지 직업은
아, 안 돼.
아, 저기 다 타잖아요.
자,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거 먹으세요.
이거 다
이렇게. 촬영장 됐어요.
빨리 하죠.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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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번에 직업은 이번에 직업은 원피스 전쟁 맵이었는데요. 망했네요. 저 영문이 모른다면 서, 서린 유튜브. 그럼 이만 저희는 끝나겠습니다. 참고로 엠씨피 스토어에 딱 얼티메이트 킹이라 나오면 돼요. 알았죠?
아, 렉 걸려.
그럼 이만
바이바이.
빠이에요. 구독해주, 구독, 구독, 구독해줘요.